포항의 알앤디 연구개발 기관들이 개발한 기술을 지역 기업에 이전하는 사업이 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내년에 관련 예산을 늘리고 기술 장터를 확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임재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역 기업이 개발한 소형 냉동기입니다. 기존 제품과 달리 냉매를 사용하지 않아 친환경적이고 반영구적입니다. 리스트 포항산업과학연구원의 극저온 냉동장치 기술 특허를 이전받아 시제품을 만든 것입니다.
기술 이전 받은 거를 이제 이제 바탕으로 해갖고 지금 소형에서 대형으로, 저온에서 또 지금 저희가 개발한 제품은 영하 이십 도까지인데 영하 오십 도, 영하 팔십 도까지 지금 계속 제품 개발에 연구 중에 있습니다.
포항 테크노파크 입주업체가 기술 이전을 받아 고로쇠 수액으로 만든 화장품입니다. 정제수를 사용한 일반 화장품에 비해 보습력이 좋다고 알려지면서 매출도 크게 늘었습니다.
기술 개발에도 인력, 인력도 소요되고 자원도 소요가 되는데 그만큼 시간과 이제 금전적으로 이제 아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었죠.
지난 이 년 동안 기술 장터를 통해 백구십여 개 필요한 기술이 발굴됐고 실제로 쉰네 건의 기술 이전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포항시는 기술 이전을 늘리기 위해 한국과학기술원 등과 공공기술 이전 협약을 체결했고 지역 기업당 최대 십억 원을 지원하는 포항기업 전용 펀드 설명회와 투자 상담회도 열었습니다.
포항시와 중앙 오 개 부처 출연연구소가 합동으로 기술사업화 장터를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어, 창업하려는 사람들과 기존 기업의 기술 경쟁력 제고 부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포항시는 연구 개발에 대한 기술 이전의 성과가 커지고 있다며 내년엔 관련 예산을 대폭 늘리고 기술 장터를 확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재욱입니다.